안녕하세요. 이제 바로 임경대라는 곳에 왔는데요. 낙동강이 보이는 곳에 와 있습니다. 자, 이제 바로 가보겠습니다. 고고고. <laughs> 여기는 제 친구 지금 살이 뒤룩뒤룩 쪄가지고
아이, 솔로 새끼.
<laughs> 유부남인데 아이고 크게 성공한 이입니다. <laughs> 지금 남자 둘이서 여기 왔어요.
쪽팔리게. <laughs> 쫄로.
자, 여기 보시면은 임경대 산책로가 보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디로 가냐, 현재 위치가 저희 여기 있고요. 저희가 갈 곳은 어딜까요?
전통전자.
전통정자, 이곳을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야 되나 그러면?
아, 일로 가자. 그래도 산책하기 좋지.
음, 너는 더 긴 코스로 가야 되는데 한 사십, 오십 분을 돌려야 되는데. <laughs> 야씨, 좋은 코스는 다 알았죠, 현명이.
와이프랑 데이트할 때 많이 오는 곳 아니야.
음. 자,
경치 좋은 곳 많이 가니까.
음. 이런 데를 가줘야지. 여자가 뿅 가고. <laughs>
그냥 낙동강 보이는 곳.
음. 자, 이제 좀 있으면 낙동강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자가 여기 있구나. 음.
낙동강 보이잖아.
응.
쫙.
어, 와우. 진짜 멋있다. 어,
멋있죠. 여기가 양산 제팔 경.
음.
양산 제팔 경.
양산 제팔경 임경대. 꿈은 이루어집니다. <laughs> 자, 정자도 한번 올라가 주고. 여기로 올라가야 하나?
저쪽으로 가도 되지.
와우.
멋있지?
어. 여기서 봐도 더 멋있다. 여기서 보니까. 야,
우리나라 수원이야. 정말.
우리가 돌아, 아니, 우리, 우리가 왔던 산책길.
난 여기 안 내려가봐.
그러니까 너 살이 찌지. <laughs> 이런 데를 어, 내려갔다 올라와야 될 거 아니냐. 여기가 얼마나 좋나 또.
야, 저 밑에까지 내려가는 게 시원한데?
그러니까 운동 하자게.
어? <laughs> 운동이나 하자.
아, 진짜 이씨. 유부남이로라 짜증나네. 이거 완전 데이트 코스인데 여기도 진짜. 아,
야, 이거 올라올 때 힘들켜.
응.
어떻게 내려가, 이거?
꽤 긴 것 같다. 현민기 형 원래 정자까지만 가고 그냥 돌아가는 거였신데. <laughs>
이거.
이 제주에는 강은 없잖아.
응.
바다만 있고.
바다
계곡이나 그런 건 있어도. 이런 게 멋있어, 그리고 진짜. 야, 이거 등산길 닮은디?
예? 한번 가보게. 아니, 그러니까 저기까지 가보게, 저기까지만. 진짜 등산길을 가야 뭐 이런 거네. 어.
전망센터 팔백 미터.
응.
길 등산길?
어. 저기까지는 내가 지쳐서 못 가겠다.
어?
<laughs> 네.
용왕사 가는 길.
응, 용왕사 가는 길. 이렇게 하면 돌아가는 길이냐? 맞지?
올라가도 돼. 반대길.
반대길 어제 돌아가보자.
야, 씨, 끝도 없이 계단이 많아.
<laughs> 너한텐 지옥이야. 이. 아, 나도 운동 안 하나 진짜 완전 지치다. 아, 진짜.
이번 컨텐츠는 건강이야?
어.
어? 아,
건강이랑 코스플레이. <laughs>
코스프레, 코스프레 대부강해.
어, 대공황 할까? 어. 어.
화장실 갔다 가자.
어. 자, 임경대, 임경대도 이렇게 해서 산책 한 십오 분 정도 하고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자, 다음 코스는 어딜까요? 여기에서 끝날지 아니면 다음 코스로 갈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임경대, 임경대는 끝! 바이바이.